자, 방정식 마지막이네. 자, 다음 시간 부등식이야. <laughs> 보자. X에 대한 3차 방정식. 이놈의 식이 서로 다른 세 정수를 근으로 가질 때, 이때 절대값 a는 30. 그럼 이놈은 a는 마이너스 30부터 30까지지. 그래 안 그래? 절대값 b가 30보다 작으니까 이 b는 마이너스 30부터 플러스 30까지지. 그래 안 그래? 그때 만족시키는 정수 AB의 순서쌍을 구하래. 그럼 우리는 먼저 3차 방정식이니까 몇 차까지 다운시켜줘야 돼? 2차까지 다운시켜줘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럼 2차까지 다운시킬 때는 인수분해나 뭐야? 조립제법 해봅시다. 그리고 문제를 또 분석해보자. 2bx제곱, 오케이, 플러스 4a 플러스 bx 마이너스 16a는 0. 그럼 x를 찾는 방법은 뭐야? X에 관한 방정식에 x를 뺀 나머지 상수 취급이지. 그럼 상수가 지금 마이너스 16a잖아. 그럼 16a가 나오게끔 x값을 구해야 되지. 그럼 x가 마이너스 2면 되나? 2? 2면 8a. 8a니까 16a가 나오죠. 그래서 x는 2가 되겠네. 2. 2. 찾을 법 알겠죠, 우리 친구? A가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b, 그 다음에 4a 플러스 b 마이너스 16a. 그럼 2가 되니까 a, 2a, 그 다음에 2a 빼기 2b. 그럼 4a 마이너스 4b니까 여기는 8a. 그다음에 여기는 16a니까 더하면 0이 되겠네. 됐습니까, 우리 친구? 그래서 이놈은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ax의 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2bx, 항이 두 개면 가로를 쳐줘. 플러스 8a는 0이 되지. 근데 지금 여기 해는 나왔죠? x는 2. 그래 안 그래? 근데 문제에서 서로 다른 세 정수라 했으니까 이놈의 해는 2가 아닌 정수 근을 가져야 되겠지. 서로 다른 세 정수의 근이니까 2가 있으니까. 그래 안 그래 친구? 됐습니까? 그래? 그러면 끝나는 친구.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 오케이? 한 근을 알파, 한 근을 베타라고 하면 두 근의 합 A로 나눠야 되겠죠? 부호 반대. A분의 마이너스 2A 플러스 2B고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그렇죠. A분의 8A니까 8이 나오네. 됐습니까? 그럼 정수니까 근이 정수야. 정수 인수분해에서 정수꼴로 나와야 되지. 그렇지? 어머? 둘의 곱이 8 나왔잖아. 둘의 곱이 8 나왔잖아. 돼버렸네 이거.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알파가 1이면 베타는 8이 되겠지 우리 친구. 됐습니까 우리 친구? 그 다음에 알파가 2면 베타는 4가 되는데 이 근이 2가 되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이건 안 되네 우리 친구. 됐습니까? 그럼 뭐야? 알파가 8이고 베타가 1이지. 그래 안 그래? 그냥 또 뭐가 있어? 알파가 마이너스 1, 베타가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알파가 마이너스 2, 베타가 마이너스 4. 됐나요? 또는 둘이 자리 바꿔도 되죠? 이거 둘이 자리 바꾸고 알파 마이너스 8, 베타 마이너스 1. 둘이 자리 바꿔도 되잖아. 알파 마이너스 4, 베타 마이너스 2가 되지. 됐나 우리 친구? 그런데 우리는 이 두 근의 합을 통해서 AB의 순서쌍을 구할 수 있겠지. 그럼 1 더하기 8이나 8 더하기 1이나 9잖아. 이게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죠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우리 친구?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8, 마이너스 9죠. 마이너스 8 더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잖아 우리 친구. 이것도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니까 이 세 가지만 꼼꼼하게 카운터 세면 되겠다. 됐습니까 우리 친구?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할게요. 첫 번째부터 꼼꼼하게. 알파 더하기 베타가 9지 우리 친구. 그렇지? 9는 오케이 a분의 마이너스 2a 플러스 2b니까 9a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2b니까 2b는 11a죠. 바로 b는 2분의 11a가 돼. 됐어 우리 친구? 그러면 a가 2의 배수가 되어야 b가 정수근을 갖지. 그렇지? 바로 a는 2, 2부터 2, 4, 6, 6이면 33 넘어버리네. B가 30 이하니까 2, 4네. 그럼 A가 2, 4일 수도 있고 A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일 수도 있겠지. 됐습니까? 왜냐하면 30부터 마이너스 34이니까. 그래서 토탈 몇 개야? 4개가 되고. 됐습니까? 순서쌍이 A가 2면 B는 11. 이게 순서쌍이 카운터만 세우면 되니까. 그냥 두 번째 이거죠, 우리 친구. 아, 너무 많다. <laughs> 이래야 될까?
알파가 마이너스 1, 베타가 마이너스 8이니까 둘의 합이 얼마야? 마이너스 9죠. 마이너스 9는 a분의 마이너스 2a 플러스 2b니까 마이너스 9a 마이너스 2a 플러스 2b니까 2b는 몇이 되죠, 친구? 마이너스 7a. 바로 b는 마이너스 2분의 7a가 되겠네. 그러면 이놈도 a가 2, 4, 6, 8까지 되겠네. 8까지. 그래 8이면 4, 7, 28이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마이너스 8도 되겠지. 됐습니까, 우리 친구? 됐어요? 8 넣으면 약간 4, 7, 28, 마이너스 28. 근데 10을 넣어버리면 넘어버리자, 마이너스 30을. 오케이? 여기 토탈 몇 개야? 8개가 되지. 8개. 어우, 좀 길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그럼 마이너스 6이죠? 세 번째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은 a 마이너스 2a 플러스 2b니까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2a 플러스 2b니까 2b는 마이너스 4 a지. 바로 b는 마이너스 2a야. 근데 a는 몇부터? A는 2부터 몇 가지? 15, 14까지지. 14. 아니 15, 15까지. 30이니까 마이너스 30까지니까. 선생님 왜 0은 안 돼요? A가 분모에 분모니까 0이 되면 안 되지. 그럼 2부터 15니까 그래 안 그렇지 뭐야. 1부터 죄송합니다. 1부터 15 15개죠. 그러면 플러스 1부터 플러스 15까지니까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15까지 된다는 거지. 30부터 마이너스 30까지니까. 그래서 15개 곱하기 2니까 30개가 되지 이것은. 됐습니까? 순서쌍의 개수는 4개 더하기 8개 더하기 30개니까 아, 42개가 되네. 와, 이거 완전히 뭐. 그래도 항상 집중력 있게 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3차 방정식이니까 2차까지 다운시켜주고 서로 다른 세 정수의 근이니까 2 있으니까 2가 아닌 정수근이어야 돼. 그럼 근이 나왔어. 근과 계수의 관계. 오케이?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이 a분의 부호 반대. 마이너스 2a 플러스 b. 두 근의 곱 a분의 8a니까 8이지. 그럼 정수 조건이니까 인수분해에서 정수꼴이야. 이거 돼 있잖아. 인수분해. 곱에 8. 곱에 8. 그러면 알파가 1일 때 베타 8. 또 알파가 마이너스 1일 때 베타가 마이너스 8도 되지만 우린 두 근의 합만 알면 되니까 8, 1 서로 바꿔도 되지만 두 근의 합이 9로 같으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잖아. 똑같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탈 42개가 나오는 거야. 스톱하고 또 좀 귀찮았나? 뭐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예.